안녕하세요. 여주둥지tv 에이스부동산 공인중개사 이광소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강천면 도전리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조용한 마을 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총 대지면적 330제곱미터 약 100평이고 약 300평 규모의 구거를 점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축면적은 약 33평 복층주택으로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일반 목조 주택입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오폐수 직관, 기름보일러를 사용 중입니다. 주택부지 외에 구거 약 300평 정도를 사용 중인데요. 일부는 정원으로 사용하고 있고 대부분은 대추, 두릅, 블루베리, 옥수수 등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는 데 사용 중입니다. 양개형 철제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 주택으로 이어지는 디딤석이 잘 놓여 있습니다. 정원에서 보이는 산 조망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정원수를 식재해 놓으셨고 정원을 제외한 대부분은 보도블럭을 깔아서 관리하기도 편해 보입니다. 입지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주역, 이마트 등 여주 시내 상권 차량 약 20분 거리로 접근성 양호한 편입니다. 앵글 선반이 짜여진 창고 공간이 길게 놓여 있습니다. 여닫이 중문과 작은 신발장이 놓여있는 현관 공간입니다.
거실창으로 보이는 숲view가 예쁜 거실 공간입니다. 주인분께서 거실, 별채 등 모든 샤시를 KCC 이중 샤시로 최근에 교체하셨습니다. 주방은 화이트톤의 기역자형 주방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상당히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 가능한 별실 공간입니다. 원형으로 높은 천장고와 여러 개의 픽스창을 설치해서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내부는 원목 인테리어로 고급스럽네요. 1층 공용욕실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 안방 공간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중 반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2층 계단 중문 역시 KCC 샤시로 시공해 놓으셨네요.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약 5평 정도의 넉넉한 크기의 방 공간이 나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 유명한 풍수사께서 살고 계신 주택으로 산과 호수의 기운으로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인 자리라 선택하신 주택이라고 합니다. 약 300평 정도의 넓은 구거를 사용하는 명당 전원주택이 관심 있으신 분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